동료들과 함께하는 직장생활 활력소 에너지 up!
국내 삼 대 마라톤 중 하나인 춘천 마라톤 대회. 만 육천 명에 다다르는 참가자들이 모였는데요. 현대글로비스 대표 동호회인 달리미도 대회에 참가했습니다. 우리 함께 달려볼까요?
어, 달리미는 어, 이천십이 년도에 첫 이제 창립을 해서 삼십 명에서 삼십오 명 정도 항상 매년 이제 그 대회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 정모는 어, 그 구체적으로 이렇게 매달 뭐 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주말에 일요일 날 한강의 이촌지구에서 약 팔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를 한강을 바라보면서 아침에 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이제 참여하시고 싶으실 때는 언제든지 그 말씀하시면 되고요. 회장을 제가 <laughs> 계속 맡고 있습니다. 좀 이렇게 중간중간에 좀 바꿔야 되는데 좀 장기 집권을 하고 있어요.
동호회 회장님 자랑 한마디 해주세요.
아, 저희 동호회 회장님이요? 어.
잘해라.
<laughs>
생각나는 게 없지.
저희 동호회 회장님은 이제 사실 매주 같이 이제 저랑 같이 한강 이촌공원을 뛰시는데 그때마다 이제 같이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 배려심 깊고 이제 잘, 어, 잘 케어해 주시는 것 같아요.
춘천 마라톤 대회는 어, 풀코스하고 그다음에 십 킬로미터 코스만 있습니다. 전체 오늘 삼십 명 정도 가량이 저희가 이제 달리게 되는데 어, 세 명이 어, 풀코스를 뛰게 됩니다. 매년 대회에 참여를 했던 친구들이고요. 어, 정영철 대리, 김정원 사원, 전봉규 사원 이렇게 세 명이 뛰는데 뭐 실질적인 마라톤 동호회 달리미의 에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, 처음에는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마라톤을 시작했는데요. 근데 지금은 어, 스트레스 해소도 하고 건강관리도 하니까 일석이조라고 생각합니다. 그 지금 여, 보고 있는 저희 글로비스 가족 여러분도 함께 달리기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
뭐 사람 인간의 극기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계기이기도 하고요. 뭐 뇌로 뛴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제 정신력이 중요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충분히 풀코스를 완주를 한다면 뭐 삶에 있어서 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항상 지금 열세 번째 풀코스인데 항상 안전하게 완주하자. 예. 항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.
흔히들 저 자신만의 싸움이라고 하잖아요. 그런 저의 그 한계를 뛰어넘는다는 것이 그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어, 체력적으로 사무직에서 근무하는 저희 회사 특성상 어, 운동을 좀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달리기 활동을 함으로써 이제 어, 몸도 건강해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도 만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은 코스가 힘들기 때문에 목표는 사십오 분 정도인데 자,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
거리에 구애되지 않고 뭐 일상 속에서 이렇게 스트레스 푸는 예, 그런 목적으로 많이들 하고 계시니까 언제든 예, 전화 아니면은 다른 이 달리미 분들한테 연락해 주셔가지고 같이 활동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여기도 있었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마라톤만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회사 생활도 이제 업무도 이렇게 열정적으로 열심히 해 나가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이게 서울이라 서울에서 마라톤을 할 때랑 경치도 많이 다르고 좀 탁 트인 풍경 때문에 좀 힘들어 힘든 게 좀 덜했던 것 같습니다.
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경치도 좋고 또 날씨도 좋아서 완주를 하고 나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 또 상쾌해서 정말 의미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직장 생활을 하거나 그다음에 사회생활을 할 때 있어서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 많이 지치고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있는데, 이렇게 운동을 그 남들이 좀 하기 쉽지 않은 그런 운동을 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이겨내고 마음을 좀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
할 수 있다는 뜨거운 열정을 보여준 달리미. 다음 도전이 기대되는데요. 여러분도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한 겨울 나시기 바랍니다. 모두 즐거운 퇴근길 되세요.